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제는 조금 바쁜 관계로 옥상에 못 올라왔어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못 오고 지금 처음으로 오전까지 일을 보고 옥상에 올라왔는데 아이들이 많은 변화가 보입니다. 가을이라고 해도 한낮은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데 뭔가 모르게 봄 같은 날씨가 정말로 느껴져요. 너무 덥습니다. 더운데 옥상에 아이들 비를 오는 대로 다 맞췄더니 저렇게 뻥튀기가 되어 있는 아이들이 있죠. 비치백봉 같은 아이들은 저게 잎성이 부드러워서 그런지 금방금방 빗물을 맞추는 대로 다 반응이 저렇게 나오네요. 보니까 옥상에 오자마자 초록하구나 하는 생각은 들지만은 그래도 여름에 찌질이 미운둥이 아이들을 많이 보아오다가 뿌리 활착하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만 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지 이러고 앉아 있었어요. 아주 알록달록한 그런 예쁜 색감을 못 보더라도 이렇게 건강함이 나오니까 보고만 있어도 이게 기분이 좋아지는 게 확실히 <laughs> 다육맘이죠. 여기 아이들부터 한번 보면요. 요 아이 두 아이가 굉장히 상큼해요. 사실은 요 아이도 요번 여름까지 좀 미운 등이었습니다. 색감 변화도 크게 없었고요. 그리고 또 얼굴도 약간 좀 그런 약간 찌질한 그런 형태였어요. 근데 요번에는 라임 색감으로 예쁘게 나오고 있네요. 이게 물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 진한 초록빛감이 어떻게 보면 완전히 막 검은 색감에 믹싱된 그런 초록 계열인 그런 색감이 보일 때는 굉장히 예쁜 줄을 모르고 그냥 넘어갔는데 요 아이가 맑은 연두빛감으로 바뀌면서 살짝살짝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니까 아주 예쁜 페리도트가 아니더라도요 굉장히 예뻐 보여요. 이 색감 자체가. 그래서 상큼하게도 보이고 눈이 좀 시원하게도 보이고 그런 느낌이 들고요. 보고만 있어도 좋으네요. 사실은 워낙 <laughs> 여름에 미운둥이를 많이 봐서 그런지 뿌리 활착, 뿌리 건재하게만 있어주는 얼굴이 또 풍성하게 나와주기만 해도 이게 좋으네요. 정말. 천상다육맘인 것 같은데, 자, 여기는 페리도트란 아이가 많이 그래도 다져지면서 색감이 맑게 맑게 가고 있습니다. 깨끗하게도 보이고, 그리고 저희 집의 흑사금은 색감은 약간 연두연두한 빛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초록빛감이 많이 나오는데 잎 가장자리로 이 약간의 붉은색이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 있는 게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초록빛감이 강해도 조화로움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로 네, 자기 그 얼굴 그대로 열심히 키우고 있어서 어마어마한 대품이 지금 되어가고 있어요. 그렇게 많이 커졌습니다. 식물 생장 등에서 이 아이 정말 관리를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서 볼 때마다 뿌듯하고요. 또 하나아이가 더 있습니다. 조기 이 아이 이름은 향비 철화인데요. 와인빛감으로 한참 변해가다가 다시 이 아이가 빗물을 많이 맞추니까 초록빛감으로 가다가요. 오늘 아침에 이렇게 보니까 이제 핑크톤이 살짝살짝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계단식 진열대라서 저 위에 있는 거랑 또 요 밑에 있는 거랑 이 물들미 조금 차이가 나요. 그래서 요 아이가 조금 더딜 수도 있지만은 요렇게 핑크톤이 살짝살짝 나오고 있고요. 뭐 건강미만 나와도 사실은 좋습니다. 저는요. 그리고 선스타도 보세요. 선스타가 상큼하죠. 그냥 상큼합니다. 말 그대로 상큼상큼해요. 이렇게 새 잎장 내어주고 밑에는 그 가을에도 잎장이 떨궜죠. 왜냐하면 가을에 너무 더웠어요. 그 초 가을에. 그래도 네, 살아남아서 요 위에는 이렇게 상큼상큼 아가 얼굴이 빼꼼히 네, 삐집고 올라오고 있고 제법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네, 눈으로 봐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좀 전에 봤는데 아이보리가 좀 통통해지면서 다져지기도 합니다. 이 아이는 하우스에서 아주 잘 여름을 났던 아이인데 저희 집에 오니까 이 옥상 노지에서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더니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래서 요 아이, 네, 아이보리란 아이고, 그리고 요 아이가 후레뉴란 아이인데요. 잠시만요. 와, 후레뉴 요 통통함 보세요. 햇빛 네, 잘 보여주고 있기도 하지만 햇살이 그렇게 많이 네, 긴 시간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짤뚱짤뚱해져 가는 게 그 강한 직광이 하루나 뭐 이틀 정도만 이렇게 강하게 쏘여줘도 빗물 먹었죠, 통통하죠, 햇살 좋죠 이러니까 이 후레뉴가 약간의 비만에 가까운 통통이가 네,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잎장도 이렇게 짤똥짤똥한데 이렇게 풍성한 모습이에요. 아유. 그리고 또 요 아이는 확실히 제가 그렇게 말을 해서 그런지 큰 변화 없어도 그냥 그럭저럭 방울복랑이라는 아이인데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목대에 조금 고사됨이 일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너무 묵은둥이고 요 아이가 딱딱해요. 정말 너무 딱딱해서 그냥 놔두고 있는데 뭐 그럭저럭 빗물에도 요렇게 네, 얼굴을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크게 변화 없으면서 버티기라고 하면 버티기일까요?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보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고요. 와, 요렇게 보니까 또 굉장히 풍성하네. 선스타라는 아이가요. 그리고 아까 여기서 멀리서 보니까 핑크 여왕도 좀 지켜보게 되고, 계속 얼굴을 떨궜던 아이라서 그 살사베르테도 요 정도 컸네요. 요것도 상큼하죠. 눈으로 볼 때는. 처음에 데리고 올 때 약간 큰 얼굴이었는데 너무 작아졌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약간 변이기가 있네. 생장점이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말렸어요. 이게 이제 환경에 너무 힘들다 보면 요 아이들 자체도 스스로 힘들어서 변이기를 조금 일으키기도 해요. 네, 비치백봉 가까이서 완전히 초록둑인데 마구마구 웃자란 얼굴은 아니라서 그래도 다행입니다. 제가 보니까. <laughs> 와, 요 아이 보세요. 아모르 파티. 제법 이제 회복되어 가고 있는 추세가 되어 갑니다. 요렇게 보니까 미울도 닮았고요. 요런 아이들 다 같은 계열로 교배를 시킨 것 같아요. 잎장 많이 떨궜던 요 아이들 조금 회복세가 보이니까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같이 보여는 알사탕. 알사탕도 여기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얼굴이 삐집고 나오는 게 표가 납니다. 우수수 떨굴 때 정말 요 아이 보고 있으니까 괴로웠는데 다시 이렇게 또 가만히 놔두니까 회복을 해 가고 있습니다. 그나마 천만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 볼까요? 발디. 발디가 <laughs> 완전 웃자라 있던 발디, 밑에는 웃자라 있고 위에는 그래도 짤똥짤똥 조금 났죠. 네, 발디 보라보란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빗물에 뭐 무진장 얼굴을 키울 것 같아도 그래도 이렇게 햇빛에 좀 달구어지면서 얼굴이 나오니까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저희 집에 로우 백금 완전 대품입니다. 이제 맑은 크림색 톤이 살짝살짝 스려지죠. 여기 생얼은 맑은 그냥 연두빛감으로 가고 있고, 여기 로우 백금 금기가 있는 아이들은 살짝살짝 크림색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얼굴을 많이 떨궈서 허전했던 아이가 얼굴을 만들어가면 풍성하게 보기가 상당히 좋아요. 그 중에 한 아이도 이 해리 왓슨도 너무 보기 싫었는데 지금 제법 많이 얼굴을 만들어가면서 다져지고 있습니다. 네, 요런 또 변화를 보는 재미가 제법 있어요. 그리고 저쪽으로 건너가야 될까 봐요. 잠시만요. 그래도 여기 조금 마저보고. 아, 네. 로즈퀸도 이 정도 회복이 서서히 되어가고 있고, 자, 여기는 온돌라타도 한번 보고요. 온돌라타. 네, 요 아이가 완전 민동산에서 요렇게 점점 점점 입장을 내어주고 있어요. 네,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정말 네. <laughs> 다육이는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식물 자체가 기다림인 것 같아요. 기다림. 네, 기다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렇게 커져가 있습니다. 아, 언제쯤 나올까? 계속 지켜보게 되면 안 돼요. 시간이 너무 안 가요. 그냥 잊어버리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 정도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로우가 굉장히 옷자랐었죠. 이제 제법 긴 잎장은 좀 떼주고 싶은데요. 너무 네, 여기 많아요. 그래서 그냥 놔두고 싶습니다. 그래도 제법 많이 짤똥짤똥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얘네들이 스스로가 하엽을 약간 지우는 것도 있어요. 지금은 잎장수가 그렇게 뭐 두드러지게 밉지가 않으니까 그냥 놔두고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아유, 네, 여름에 그 뒤안길이죠. 여름에 그 모습, 네, 생각하다가 이거 보니까 그래도 제 눈에는 예뻐 보입니다. 요 아이는 실크베이라는 아이, 요 정도. 앞전에 완전 초록이었잖아요. 약간 맑은 빛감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스피나도 한번 보고 가고요. 스피나가 완전 밑에 쪽에 있으니까 요렇게 네, 초록둥이 되어가고 있는데, 요거를 저쪽으로 옮기면요, 금방 또 요게 색감이 나올 거예요. 여기는 일조량이 조금 부족하고, 네, 그게 일조량도 햇빛, 네, 온도를 또 좌우하는 게 있기 때문에 요쪽으로 있는 아이들 조금 덜 그거 해요. 그래서 밤과 낮에 일교차로 물이 들어가는데 한낮에 햇빛을 많이 보여주게 되면 그 온도가 높기 때문에 밤에는 또 온도가 떨어지면은 영향을 조금 네, 같이 끼칩니다. 햇빛은 또 단단하게 만들잖아요. 단단하게 다육이를 단단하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땡글땡글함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웃자람이 예, 약간 여기서도 보이기 시작하네요. 햇빛을 있는 쪽으로 조금 옮겨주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요 아이 백운무란 아이잖아요. 정말 찌질했습니다. 사실 요 정도 지금 빗물 먹고 엄청 많이 커준 거예요. 요 아이가. 꽃이 참 예쁜 아이인데 여름에 네, 겨울에 둘 다 너무너무 힘들어했습니다. 그래도 요 정도 회복이 되었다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네, 조금씩 조금씩 저의 눈을 피해가면서 예뻐지고 있습니다. 자, 부용이 보고 싶어서 여기 박하장, 네, 색감이 요런 색감 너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다 보니까 아, 너무 좋으네요. 보고만 있어도 좋고 화분이 네, 크든 말든 좋습니다. 일단은 부용도 요 정도 그렇게 쑥쑥 네, 많이 뭐 후딱후딱 이렇게 자라는 건 아니지만 요 정도 자란 것도 네, 빗물을 두 번이나 연속으로 맞췄기 때문에 요 정도로 자라준 거예요. 그리고 제스타 철화 요 정도 지금 네, 새 잎장을 내어주기를 바라고, 그리고 여기 아이들은 요 아이도 네, 빗물 맞춰서 뿌리 활짝 잘한 것 같아요. 이름을 탄티룸 헬레수이라는 아이인가? 참 묘하게 생겼어요. 정말로 굉장히 작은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스파이시라는 아이 작은 둥이 굉장히 색감이 맑아졌네요. 요 정도. 아마 위쪽 지역에는 이제 색감이 어느 정도 이렇게 들어갈 건데 저희 남쪽은 조금 위쪽보다는 거의 뭐 평준화가 되었지만은 조금 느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네, 넘어오고 있습니다. 아, 네, 이게 어쩜 좋아요. 이 샤를로즈랑이랑 동민이라는 아이는 이 두 아이와 이 두 아이 특징, 요렇게 사선으로 요 네 아이가 어마어마하게 초록초록해져 가고 있는데요. 샤를로즈는 이제 살짝 생장점이 약간 맑은 느낌이 나오기 시작하죠. 서서히 이 아이도 이제 물 들어갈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기 네, 머니메이커. 이 머니메이커가 달구어졌을 때와 달구어지지 않았을 때가 참 차이가 많이 나요. 이 달구어지고 햇빛이 많이 보여진 요렇게 다져진 아이들은 통통한데 또 그렇지 못한 아이들은 잎장이 굉장히 얇아요. 생명력은 어마어마하게 강합니다. 네, 머니메이커 오랜만에 색감이 살짝 들어서 또 네, 영상에 한번 담네요. 여기는 가임낭 네, 살짝 돌려놨어요. 이 아이 뒤쪽으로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어서 자구를 또 보는 재미가 좀 있죠. 그래서 가임낭 저 어린 둥이를 여름에 약간은 생채기가 많이 난 거는 여름에 굉장히 고온 다습할 때 이 아이 새 잎장을 내어줄 때도 약간 변이기가 있어서 좀 찌그러진 그런 ip장이 나왔었어요. 근데 지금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이 아이들도 회복이 네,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법 크리스피 뷰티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 자구가 나와서 외두로 왔다가 지금 이두 군생으로 바뀌어가는데요. 이제 제법 요 아이도 많이 자랐죠. 처음에는 화분이 제법 많이 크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약간씩 조금씩 맞춰간다라는 느낌이 들고 네, 크리스피 뷰티가 건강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치쿠시도 네, 마사 위에 올려놓았던 아이들이라서 조금은 뿌리 내림이 더딜 수도 있어요. 네, 상토 성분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상토 성분에 이 아이들이 좀 잔뿌리를 잘 내어주는데 뭐 그래도 거진 네, 별반 차이 없이 잘 내주는 것 같아요. 요즘 같은 시기는 비가 많이 오고 습하니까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clears throat> 이쪽 볼게요. 네, 단의 여왕이 그 빗물에 제법 성장 속도가 앙팡지게 자라죠. 쑥쑥 안 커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지금은 작은 둥이를 좀 선호하게 되다 보니까 계속 네, 분재 느낌으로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너무 예쁘다. 뒤에는 아야 했던 흔적이 네, 위장하고 있습니다. 감추고 있고요.
그리고 러우 쪼꼬미 아이들도 어느 정도. 담시금이란 아이, 오, 제법 많이 자랐네요. 이 아가들이 여기가 좀 커졌어요. 작은 화분에 있던 아이들은 성장하는 거를 보는 것도 좀 재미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네, 요런 아이들 크게 변화 없이 작은 분에서 건강하게 있어주니까 너무 좋죠. 투구금. 아, 네, 한동안 또 이리저리 바쁜 관계로 다육이 작은 아이들을 제대로 못 봤는데 또 보니까 좋으네요. 여기도 다져지는 게 보입니다. 와, 블랙 블라나 매번 보여드리죠. 호리즌도 이제 이렇게 빗물 먹고 제법 네, 되었습니다. 저희 집에 덕양갈매기 보실래요? 덕양갈매기가 요 정도밖에 안 자라는 거 보니까 시간이 상당히 오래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안 가고 남아 있어줘서 너무 좋은데요. 가슴이 굉장히 섭섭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안 가고 남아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방울복랑금 네, 시훈의 다육에서 담았는데요. 그리고 요번에 코너하고 창금을 담으러 칠산 다육농원에 갔다가 그 시훈의 다육 사장님께서 또 요 방울복랑금을 그 번식하셔서 이제 뿌리 내림 한 아이들 보여주시는데, 제가 또 요거 꼭 좀 가져가 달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는 듯 했어요. 마음이 참 좋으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또 저거 요 아이 방울복랑금 여름에 싹 다 보냈잖아요. 근데 또 요 아이 여름에 그 예뻐지는 색감을 생각하니까 또 안 데리고 올 수도 없고 큰 아이가 아니라서 데리고 왔습니다. 큰 아이였으면 안 데리고 왔을 텐데. 자, 방울복랑금. 자, 요런 아이들 얼굴 두수 많아요. 예쁜 분에 분갈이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깜찍하고. 아니면 또 네, 윗동네 사는 언니한테도 한두 아이 주고. 여기 네, 그리고 또 요 아이, 요거는 이제 녹이 적당히 잘 들어가 있고 얼굴 두수 많고요. 요것도 약간은 멋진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있고, 그리고 요거는 또 제가 복륜으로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잖아요. 요 아이 또 요 아이 가지고 데리고 왔고, 이게 네, 하루가 지났어요. 하루가 지나서 제가 햇빛 쪽으로 놔뒀는데 요 아이가 그늘이 졌는지 어쨌는지 조금 길쭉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암튼 요거는 요렇게 생겼고요. 자, 방울 복랑금 지금 요렇게 다섯 아이를 데리고 왔네. 와, 요것도 더 주시려고 하시는 거, 네, 제가 <laughs> 그냥 됐다고 됐다고 해갖고 다섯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가져가고 싶은 만큼 가져가시래요. 아우, 방울 복랑금은 다 좋아하는데 여름에 그죠? 잎장만 안 떨구고 그대로 살아남으면 너무 좋은데, 또 잎장을 떨고도 목대하고 뿌리만 좋으면 요 아이 살아남는데, 요번에는 어떻게 된 일인지 전부 다 목대가 다 녹았습니다. 참, 네, 만만치 않은 여름을 보내고 보냈죠. 와, 요렇게 지금 요번에 요 옥상에 올라와서 요 아가들이 조금 커진 것 같아요. 제가 데려올 때 요 아이들 사이즈를 봤는데 지금 요것도 지금 3개 나오는 입장 좀 커졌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아이고 예쁘네. 요 창금 요것도 가져가라고 하셔가지고 제일 짱짱한 아이 요 아이 챙겨주셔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또 선물은 네, 주는 사람 받는 사람 다 즐거운 것 같아요. 암튼 자, 요렇게 시온이 다육 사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예쁘게 잘 키워 보겠습니다. 네, 방울 복랑금은 또 언제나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옥상다육 소식 오늘 요렇게 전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사랑합니다.